안녕하세요. 정원댁이 금요일날 인사를 또 드립니다. 아, 오늘 저희 내일 날씨가 괜찮다 그래서 택배를 보냈어요. 음, 토요일날 받지 못하시는 분들은 빼고는 택배를 보냈으니까 어, 받아보시고 이상 있으시면 또 못 받으신 분들은 말씀 주세요. 음, 오늘은 여기 마리아 뿌리가 이렇게 있는 마리아, 아, 키우는 거는 이제 여기에서 맡겨서 정원댁이 키워드리면 되고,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작지 않아요. 한 사, 오 정도 되는 마리아, 요 뿌리 있는 아이들을 제가 오늘 이렇게 용돈벌이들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열 개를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열 개. 요 열 개 키우는 거는 이제 정원댁이 이제 이렇게 크게, 이렇게 크게 이제 순풍순풍 이제 이렇게 키워드리죠. 이제 날씨가 따뜻해서 이제 아이들은 어, 잘 클 일만 이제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백구십삼 번 마리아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는데 요거를 제가 열 개를 묶었어요. 이건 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 개 칠십삼만 원. 열 개 칠십삼만 원. 그 다음에 요거는 백구십사 번은 어, 뿌리가 없어요. 요거는 엘크도 좀 섞였고 마리아도 섞였고 뿌리 있는 아이도 있고 없는 아이도 있는데 요거는 열 개가 섞였는데 요거는 칠십만 원. 사이즈는 더 큰 것 같지만 얘는 또 이제 수분이 좀 빠져야 되고, 수분이 조금 빠져야 되고 뿌리가 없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칠십만 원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백구십사 번 열 개의 세트에 칠십만 원, 백구십삼 번은 칠십삼만 원. 요런 거 가지고 이제, 어, 말 요새 많이 말 많이 하죠. 재테크라는 거를 요런 거 조그만 거 사서 요렇게 이제 크게 키워서 커팅을 해서 번식을 해서 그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백구십오 번은요, 미국벨. 미국벨 금인데 얘가 아주 멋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금도 물론 잘 들었지만 뿌리가 있나? 아이고, 뿌리가 있다 그랬는데 뿌리가 없네. 음, 뿌리가 없네요. 커팅한 아이인데 요거는 오늘 미국벨 금 사이즈는 팔 정도 나오네요. 근데 금은 아주 잘 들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얘가 사이즈가 주먹만큼 되면, 이 정도 이렇게 주먹만큼 되면 포스가 아주 끝내주는 아이죠. 그래서 요거 미국벨 금, 요거는 커팅한 아이인데 요거는 백오십만 원에 오늘 올려드려 봅니다. 백구십오 번. 그 다음에 백구십육 번은요, 한스 특이종인데 아주 잘 들었어요. 백금으로. 요렇게 아주 한스 특이종 백금인데 아주 잘 들었습니다. 어, 뿌리가, 뿌리가 있네요. 요렇게. 뿌리가 이렇게 잘 나왔네요. 그래서 요거는 이두 요렇게 돼서 이렇게 분질을 해가지고 또 이렇게 커팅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사이즈가 아, 얘는 한 십 정도 되네요. 요렇게, 음, 요렇게 아주 예쁘네요. 그래서 한스 특이종 백금은 백구십육 번은 오늘 요거는 팔십만 원에 하나 올려드려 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맥만, 제가 멕시코 마리아는 저도 있는데 요거는 또 좀 통통하니 또 좀 다르더라고요. 이제 나오는 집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한엽으로 아주 멋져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오늘 올려드려 보고 이제 커팅을 해서 판매가 안 되면 이제 커팅을 해서 저도 좀 번식을 해야죠. 음, 그래서 백구십칠 번 요거 멕시코 마리아 아주 멋있죠. 사이즈도 구 정도 나오면서 사이즈도 아주 멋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가격 자체가 좀 거한데 요거는 오늘 특가 제가 요거 하나 좀 저렴하게 내드리려고 했는데 사백삼십만 원에 요거 하나 올려드려 봅니다. 요거 자르면 한 요렇게 다섯 쪽은 나올 것 같아요. 요 층수도 좋고 이렇게 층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백구십팔 번은요, 와일즈 마리아. 와일즈 마리아인데 요렇게 요렇게 쌩얼이 요렇게 두 개가 달렸죠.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와일즈 마리아, 제가 요 아이는 이제 커팅을 하려고 제가 준비를 했는데 아직 커팅을 안 했어요. 요 아이예요. 와일즈 마리아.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요렇게. 음, 그래서 요거는 아직 커팅을 안 했는데 요 뽀글이 와일즈 마리아 뽀글이는 여기 이두가 아주 금이 잘 물었어요. 요렇게 요 이두가 잘 물었는데 요 아이는 좀 저거 하고 따내면 또 여기 자구를 또, 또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백구십팔 번 와일즈 마리아 금 요거 이두 뽀글이 요거는 오늘 백구십만 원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백구십만 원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아그네스인지 뭔지 뭐 잘 모르겠어요. 아그네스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두 개를 오늘 요거 그냥 아그네스 아닌 가격으로 제가 그냥 낼게요. 근데 아그네스 같기도 해요. 아그네스 같기도 한데 또 아니면은 뭐 요 가격에 주고 사서 괜찮죠. 그죠? 십오만 원. 백구십구 번 이두에 십오만 원, 이백 번도 이두에 십오만 원. 이렇게 두 개를 제가 내드려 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음, 이백일 번은요, 멕시코 마리아 요거 금인데, 어, 우리 저 황진이 오페라 금 그런 것 같은 애예요. 얘는 이렇게 커팅을 했는데 요거는 오늘 이십삼만 원, 이백일 번 이십삼만 원. 요것도 멕시코 마리아 금, 요것도 이백이 번, 요것도 오늘 이십삼만 원. 이렇게 두 개 올려봅니다. 그 다음에 얘네는 제가 아까 택배 싸고 오늘 엄청 바빴어요. 저 끝에 두 번째 밭도 오늘 정리를 싹 해서 흙을 싹 바꿔서 해놨어요. 이제 저희가 아이들이 어떻게 이제 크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클라우드 킹 금, 금을 아주 잘 들었어요. 이렇게 제가 커팅을 했어요. 이백이십삼 번 사이즈도 좋지요. 이백이십삼 번 요거 구만 원입니다. 요 커팅을 했어요 오늘. 그 다음에 이백이십사 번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금은 잘 들은 클라우드 킹금 요것도 구만 원입니다. 이백이십오 번도 마찬가지예요. 금은 잘 들었어요. 이것도 구만 원. 이백이십육 번도 마찬가지로 구만 원. 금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너무너무 잘 들었어요. 이렇게. 이백이십칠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백이십팔 번도 마찬가지예요. 이백이십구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오늘은 여기 마리아도, 마리아도 마리아인데, 이렇게 아주 이렇게 백금으로 금이 이렇게 잘 들었어요. 이렇게 아주 눈가루 뿌려놓은 거 뭐냐 요런 거는 또 좀, 어, 번식한다고 빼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우리도 조금 해게 좀 주세요 하고 다섯 개를 빼들어 와서 이거 이제 하나 제가 올려드리는데, 같은 마리아래도 이렇게, 음, 품종 자체가 요거는 또 좀 특이하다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제가 특가 오십만 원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요런 거는 이제 특이종으로 이렇게 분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제가 오늘 하나 좀 주세요 해서 다섯 개를 빼, 빼들어 왔는데 아주 예뻐요. 모주를 보니까 진짜 멋있더라고요. 이백삼 번입니다. 오십만 원. 그 다음에 이백사 번은 경산마리아. 경산마리아인데 이렇게 금이 잘 들었죠. 너무 예쁘죠? 요. 어, 뿌리는 없어요. 커팅을 해서. 어. 그래서 요거는 오늘 이백사 번은 요거는 오늘 오십만 원 드립니다. 모주를 잘라 갖고 온 거예요. 오십만 원. 그 다음에 이백오 번은 경산마리아에도 얘는 한엽이에요. 한엽. 금은 아주 뭐 엄청 잘 들었죠. 이백오 번. 어, 그래서 요거는 이백오 번은 육십만 원입니다. 요 모주를 잘라 갖고 와서 사이즈는 아주 좋아요. 요렇게. 이백오 번은 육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백육 번은 뭐냐면 사정이 있어서 요거를, 어, 구, 저기 사놓으신 분이 좀 판매를 해달라 그래서 제가 요렇게 커팅을 해서 요거를 판매를 해드리는 거예요. 정원 일 호. 또 좀 보여드릴게요. 아주 멋있죠. 금은 뭐 진짜 멋있게 잘 들었죠. 제가 여기 저희 거 좀 보여드릴게요. 어, 요렇게, 요렇게 잘 들어서 요렇게 자연자구도 이렇게 달고 아주 사이즈가 엄청 커졌어요. 그래서 요거를 판매가 됐는데, 어, 그 사놓으신 분이 조금 사정이 있어서 좀 팔아주세요 했어요. 어, 그래서 가격이 조금 나가는 가격인데 요거 그분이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이백만 원에 좀 팔아주세요 해서 제가 요거 이백오, 이백육 번은 요거 이백만 원에 제가 올려드려 봅니다. 그리고 요거는 뿌리 내려서 제가 또 키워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또, 어, 자구 받으시면 되니까 이백육 번은 요거는 오늘 이백만 원에 제가 하나 판매를, 대리 판매를 한번 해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이백구 번은 에본인데 아주 예뻐요. 요렇게 예쁘죠?
뿌리가 이렇게 내렸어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구만 원. 그 다음에 요거 이백십 번은 자오기. 한엽으로 아주 멋있죠. 이렇게 잎은 다 그 언니들이 다 떼고 요렇게 요렇게 해줘요. 이백십 번 요거는 오늘 십오만 원입니다. 이백십사 번은 키메라금인데요. 아주 예쁘죠. 이것도 뿌리가 이렇게 다 내렸습니다. 이백십사 번은 요것도 오늘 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백십삼 번은요. 요것도 마리아인데 요런 특이종이라고 해요. 아주 예뻐요. 이렇게. 이것도 종자하신다는 거를 제가 사정사정해서 이렇게 갖고 왔는데 세 개를 빼들어와서 제가 요거 하나를 지금 올려드리는데 아주 종자는 멋있어요. 요게 백이십만 원짜리인데 오늘은 요거 제가 어, 특가로 그냥 백만 원에 하나 드려볼게요. 아주 요 잎장 하나하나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진짜 너무너무 이쁜 아이예요. 이렇게 아주 이쁜 아이인데 요거 번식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이백십삼 번 요건 오늘 백만 원에 하나 올려드려 봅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좋아요. 십이 좀 넘어요. 이렇게. 그래서 백만 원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그 다음에 이백팔 번은 마리아. 마리아도 요것도 또 종자가 조금 고급 종자. 이백팔 번. 그래서 잎은 또 몇 개 이렇게 따셨더라고요. 그래서 조그만 거. <laughs> 그래서 요거는 오늘 삼십만 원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마리아도 그냥 마리아도 모든 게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마리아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것도 이제 아마 이제 특이종으로 이렇게 분리를 하셔서 그 다음에 이제 번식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백팔 번은 요거 오늘 삼십만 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백칠 번은요. 경산 마리아인데 요거 자구, 자연자구예요. 요 한쪽이 조금 금이 좀 강하게 들었는데 요 속에서 녹이 잘 나와서 괜찮습니다. 이백칠 번 요거는 오늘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사이즈 아주 좋지요. 경산 마리아 금. 요것도 저희가 뿌리 내려서 키워드리라면 키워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백십일 번은 요거 에이스. 에이스 금인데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좋지요. 이백십일 번. 이렇게 사이즈가, 음, 한 오에서 오가 조금 넘어요. 이렇게 철화 엮임도 괜찮고 뿌리가 또 있어요. 여기 에이스 뿌리가 좀 있는데 요거 오늘 제가 특가로 제가 요거를 조금 띠를 좀 썼어요. 그래서 요거를 오늘 사이즈가 이렇게 큰 에이스금 철화를 요거를 오늘 제가 구십만 원에 하나 올려드려 봅니다. 구십만 원에. 그 다음에 이백십오 번은요. 요게 황진이 오페라 금이에요. 자연자구 제가 요렇게 하나 뗐어요. 요렇게. 그래서 요거는 오늘 십만 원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얘는. 음. 이백십이 번은 흑장미 백금이에요. 흑장미 백금. 아주 멋지죠? 음, 요 흑장미 백금. 그래서 요 흑장미 백금은 요거 제가 아주 이게 커야 사실은 사이즈도 이만큼씩 해야 아이들이 제 포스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거 사실은 좀 키워야 되면 일 년 정도 키우면 아마 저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흑장미 백금은 요거 오늘 특가 구십만 원에 내드립니다. 백금이라 아주 예뻐요. 그 다음에 이백십육 번은 실버 레오파드 금. 요런 거 후발성이라 이런 것도 이제 입장수가 좀 많아야 되는데 요새는 다 이렇게 번식들을 하냐고 이렇게 조그맣게 요렇게 조그만 걸 주세요. 그래서 이백십육 번 요거는 오늘 십오만 원에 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백십칠 번. 이백십칠 번은 여기 마리아 복륜이에요. 이렇게 아주 예쁘죠. 근데 뿌리가 또 이렇게 있어요. 아주 예뻐요. 그래서 요거는 마리아 복륜금 아주 예쁜, 잘못 보면 이게 또 설백이 닮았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이십구만 원에 하나 올려드려 볼게요. 요런 종류는 백, 천 개 중에서 저도 하나 요게 들었더라고. 하나. 하나 딱. 제가 마리아 요 조그만 아이들은 오늘 천 개 샀는데 여기 하나 딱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십구만 원에 드립니다. 복륜이라 아주 예뻐요. 어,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아까 저쪽에 밭대기 정리를 하면서, 음, 뽀글이도 또 나갈 때가 있어가지고 좀 내보내면서 이제 금, 간혹 무지도 섞여 있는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세팅을 좀 해봤어요. 요게 이제 둘, 넷, 여섯, 열다섯 개네요. 열다섯 개 이렇게 금들이 들고 간혹 뽀 저기 저 무지들도 있어요. 간혹 무지들도 있는데 거의 다 금이에요. 어, 금에서 이렇게 있는데 거의 다 금. 그래서 열다섯 개 요거는 오늘 이십만 원. 이백십팔 번 요거는 오늘 특가 이십만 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백십구 번 이거는 다 금이에요. 이거 좀 보세요. 금. 금 이렇게 큰 아이. 이름은 제가 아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것도 많아요. 어, 막, 막 뽑아가지고. 그리고 몰개인 요것도, 요것도 금기가 좋았는 아이인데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얘는 또 라테, 이거 좀 보세요. 층수. 이렇게. 철화. 이거 하나만 해도 이십만 원이 넘어요. 음, 요것도 지금 십만 원이 뭐예요? 이것도 이십만 원이 넘는 아이고, 그 다음에 요것도 어, 에본인데 얘는 젤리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요것도 마리아인데 이렇게 금이 다 있는 아이. 금 오 종. 어, 요렇게 해서 이백십구 번은 요거 다섯 개, 오늘 요거 이십구만 원 드립니다. 요거 이십구만 원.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은요, 이백이십 번은요, 요게 다 금이에요. 작은 것 같아도 작지 않아요. 이렇게 다, 이렇게 사이즈가 다 뿌리가 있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다섯 개. 뭐 열다섯 개, 요거는 요렇게 해서 이백이십 번은 이십오만 원 드려요. 이십오만 원. 열다섯 개. 골고루 얼굴이 다 틀려요. 골고루 섞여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골고루 얼굴이 섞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백이십일 번은 뽀글이. 뽀글인데 무지도 있고 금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요게 제가 오십만 원짜리를 커팅한 건데 이렇게 뽀글이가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이렇게 마리아인데 요렇게 많이 달렸는데 금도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해도 가격이 나가죠. 요것도 마리아 금, 음, 요것도 에보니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품종이 이렇게 좀 다 다른 것만 제가 이렇게 놓는데 이백이십일 번 요것도 마찬가지로 무지도 있고 금도 있는데 요것도 오늘 이십오만 원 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밭에서 큰 아이들만 이렇게 아주 큰 대빵들만 이렇게 제가 다섯 개 담았어요. 얘는 엔젤펄 젤리지요. 이렇게 이 보세요. 층수가 얼마나 묵었는지. 그 다음에 얘는 창금인데 제가 커팅을 몇 번 하려고 여기다 칼을 놓다가 안 했어요. 요게 제가 조금 할 때 삼십만 원 주고 산 건데 이렇게 층수가 높아요. 음, 그 다음에 얘도 창금인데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황홀한 연꽃인지 뭐 얘도 금이었었는데 이렇게 변했어요. 층수가 이렇게 높아요. 얘는 또 스타보스 무지예요. 스타보스 무지. 그래서 여기 이백이십이 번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여기 요 아이는 어 제가 이렇게 해서 삼십만 원? 아니 이십구만 원, 이십오만 이십오만 원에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십오만 원. 이백이십이 번 마지막이니까 오늘 불금 행제들 하시라고 이십오만 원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영상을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고요. 정원댁은 또, 어, 내일 또 더 이쁜 아이들 또 찾아서 또 내일 또 이렇게 바구니 세팅 몇 개 더 할 게 있어요. 오늘 밭대기 하나를 다 뽑아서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그 밭대기 아이들 나온 아이들을 또 정리를 해서 내일 또 올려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오늘 여기 이렇게 밭을 흙을 저희가 좀 바꿨어요. 흙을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이제 흙을 이렇게 다 바꿨어요. 흙을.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늘 밭 하나를 제가 다 뽑고 택배 나갈 거 있어서 보내고 이렇게 정리를 싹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 밭에 또 크는 과정을 또 보여드릴게요. 요 밭에 크는 과정을 또 보여드리고 어떻게 변하는지 우리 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또 공부 같이 하면서 요 밭을 제가 집중적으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코로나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속초도 요새 백 명이 넘게 나와서 아주 문도 저희는 또 잠그고 또 잠그고 이랬는데도 또 열어달라고 하셔서 저기 한데 아직 입장이 좀 빡빡한데요. 음, 서로 조금씩 조심하시고, 음, 휴일 잘들 보내시고요. 정원댁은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